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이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해서 좀 볼 거고요. 지금 신규 코인의 테마도 갖고 있고 업비트에서, 그리고 이제 적당한 시총에 조만간 급등할 수 있는 이 웹3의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웹3 코인들이 최근에 많이 못 올랐기 때문에 시총도 한 5천억 정도 돼요. 제가 보기엔 차트적으로도 좋은 모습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렸을 때 특히나 이제 해외 차트랑 비교해보면 아직 심각한 저점 상태입니다. 이렇게 많이 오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alt들이 좀 많이 무너졌어요. 마스크 네트워크도 이제 뭐 예외가 아니고 뭐 단기적으로 이제 크게 하락을 하면서 우리가 가격이 이제 2023년 11월 그리고 2023년 여름 때 가격대까지 거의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잘하고 있는 점은 지금 일단은 좀 올라오면서 가격대가 요즘 이거 두 개만 보면 돼요. 요즘 어느 코인이든 가격대 하단과 상단을 한번 찍어보세요. 그러면 이 박스권 안에서의 싸움이 엄청납니다. 그렇죠? 이 파란색 박스권 한번 투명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의 이 싸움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사리 내리지도 못하고 쉽사리 올리지도 못하는 이유가 이 매물대 안에 사람들이 버티고 있다. 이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가 좋기보다는 지금 alt 중에서 차트가 그렇게 막 깨져서 완전 곤두박질 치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빠진 게 너무 커서 그렇지 지금 어느 정도 반등세는 나와주고 있다는 거. 이게 dead cat bounce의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과연 얘네들이 가만히 놔둘까? 저는 그게 좀 의심이 되고요. 이렇게 요즘 이제 트렌드가 뭐냐면 오를 때 오르면서 쐐기형을 만들어요. 쐐기형 만들어서 이렇게 하락시키고 또 올려서 이제 우측 고점이 당연히 높은 이러한 패턴이 많이 나오죠. 하락 나오기 전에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내려왔을 때 다시 지금 자리가 여기 자리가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그만큼 더 떨어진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그럴 가능성보다는 어느 정도 돌아 올리다가 떨어지더라도 한 번은 돌아 올리고 나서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가 늦어질 수밖에 없겠죠. 비트가 조정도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조금씩 진입하게 되게 되면은 마스크 네트워크만큼 좋은 코인이 없다는 겁니다. 자, 해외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더 길죠? 이 제가 똑같이 박스권을 그어왔는데 더 긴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들이 터져주면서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상승에 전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뒤로 쭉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전고점을 넘지 못했는데 여기서의 싸움이 얼마나 강력한지만 한번 보세요, 여러분. 많이 내려가 봐야 여기입니다. 그래서 마스크 네트워크는 지금부터라도 매수해도 좋지만 정확한 가격대를 알고 하는 것과 그냥 아, 이 정도 됐으면 됐지 하고 하는 거랑 천지 차이인 수익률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슈팅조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서 마이너스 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피보나치 이제 되돌림보다도 이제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확장을 한번 그어보자는 겁니다. 이렇게 그어서 여기 최고점 한번 찍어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 올라갈 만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저는 1라인은 정확히 고점하고 맞아떨어지죠. 이래서 피보나치가 신기한 겁니다. 여기서 진짜 큰 저항이 있을 텐데 거기 저항이 있으면 뭐하냐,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텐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은근히 금방 올라갈 수가 있어요. 83%. 우리가 진짜 목표가를 일단은 전고점으로 한번 잡아보자고. 피보나치 확장도 딱 1라인에 일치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불장이 와서 대박인 상승이 한번 나오면 1.618까지도 갈 수 있으면 어떻게 된다? 최소한 138% 수익. 이거는 솔직히 알트에서 아무것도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쉽사리 주진 않아요. 이 주지 않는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수익 내는 방법들, 이렇게 지그재그 한 패턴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숫자 1을 딱 작성해서 위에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는 시작이라 생각이 들어요. 마스크 네트워크 잘 빠졌어요. 차라리 잘 빠졌고 이렇게 웹3의 테마를 갖고 있고 웹2에서 웹3 넘어가는 이 상황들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카톡방으로 들어오시게 될 텐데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께 마스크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가를 정확하게 제가 공개를 할 거고 이대로 한번 따라 보시면 수익을 못 볼 수가 없다. 플러스 여러분들 개별 종목들도 봐드릴 겁니다. 내가 이거 들고 있는데 어렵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를 분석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똑같이 가격 제시를 드릴 거고 여러분들 단타도 저희가 진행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돈 하나 받지 않습니다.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영상 여기 위에 숫자 1번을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단타를 좀 하기 말씀드리기 전에 마스크 네트워크도 보게 되면은 비탈릭 부테린이 마스크 SNS 사용 영향 이렇게 써 있거든요. 얘가 또 이거를 이용해서 뭔가 일을 꾸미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입니다. 최근에 판교에서 보였죠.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다뤄드리기엔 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은 단타를 쳤던 종목은 바로 오늘 세타퓨엘이었습니다. 세타퓨엘이라는 종목 가지고 기분 좋게 15분, 20분 안으로 9.8 정도 수익 먹고 나왔어요. 아침 변동성 이용해서. 여러분들 이거는 차트가 좋아요. 그래서 오후에 또 올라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베팅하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여러분들 단톡방에 계신 분들 챙겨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목적이 30분 안으로 수익 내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 어느 정도 달성하면은 팔고 나오셔야 돼요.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여기 번호 있죠? 번호로 숫자를 써주신 분들에게 카톡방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마구 찍어다 드리는 게 아니라 철저한 분석 후에 차트 분석, 세력이 들어왔나 다 calculation 한 다음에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가지고 그렇게 실패할 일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제 말만 잘 들으시면 매도하라고 할 때만 잘 매도하세요. 문제가 그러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 이상한 유료방 가서 털리지 마시고요.
다 무료로 금전 하나 안 받고 하는 거니까 마스크네트워크 매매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개별 코인들 들고 있는 거 플러스 단타까지 다 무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번호 9965-0309로 숫자 1번 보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